삼팔선을 마주하고 있는 연천. 이곳에 삼국시대 전쟁의 흔적이 남아있는 호로고루 성이 있는데요. 같은 민족끼리 전쟁을 벌인 반복된 역사의 현장이기도 합니다. 또 한편에선 분단의 아픔을 치유하려는 마음들이 모여 평화누리길이 만들어졌고 그 길 끝에 고대산이 있습니다. 신탄리역을 지나 북녘까지 달려갈 미래를 꿈꾸며 통일체험 현장 속으로 지금 출발합니다. 한반도의 허리를 가로지르는 휴전선은 총 길이가 이백사십팔 킬로미터이며 서해 임진강부터 강원도 고성에까지 이어집니다. 연천은 남쪽 최북단에 있기 때문에 휴전선을 마주보고 있는데요. 이곳에 남아있는 삼국시대 역사의 현장을 찾아갔습니다.
통일체험 현장 속으로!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지요, 이지요. <laughs> 여러분은 혹시 여행 떠나실 때 뭐부터 가장 먼저 챙기시나요? 음, 저는 오늘 이 친구들을 가장 먼저 불러봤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할 친구들 나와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대진대학교 학생 김대천이라고 합니다. 오늘 평화통일을 향한 마음을 담아 열심히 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뭔가 의상이 어, 래퍼 같아요. 한 소절 해주세요.
아, 평화통일 열심히 임해볼게요.
오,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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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자, 그리고 제 옆에 있는 이 귀여운 캐릭터 친구는요, 이름이 통이라고 합니다. 이 몸통에 한반도 지도 보이시죠? 북한에 있는 젖소 어머니와 이 남한의 황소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났고요. 어떤 어쩔 수 없는 사정 때문에 이 남쪽으로 넘어오게 됐다고 합니다. 이름의 뜻은요, 통할 통, 다를 이, 다른 것들을 다 통하게 한다, 이런 뜻이거든요. 평화 통일을 위해서 앞으로 열심히 활동해 주실 거죠? 우후! <laughs> 자, 그렇다면 이 신나는 마음을 가득 안고 첫 번째 장소 호로고루성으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호로고루성은 남한에 남아있는 몇 안 되는 고구려의 유적지로 현무암 절벽에 세워진 천혜의 자연요새입니다.
이 지역은 고구려에게 군사적으로 꼭 필요한 요충지였습니다. 그래서 백제와 신라의 공격을 막기 위해 성을 쌓은 건데요. 시간의 강을 건너 역사의 현장을 찾아가는 길이라 마음은 설렜고 발걸음은 가벼웠습니다.
와, 어, 저기가 호로고루 성인가 봐요. 음, 통이도 너무 신나죠? <laughs>
호로고루 성을 자세히 보기 위해 먼저 성 위로 올라갔는데요.
와, 아니 성벽 하나하나 이 돌을 보니까요, 뭔가 이 오래된 역사와 세월이 고스란히 느껴집니다. 근데 사실 저희끼리는 어, 와서 이 호로고루 성에 대해 좀 자세히 알기가 좀 쉽지 않거든요. 그쵸?
네, 맞아요.
네, 자 그래서 상세하게 이 호로고루 성을 소개해 주실 해설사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한혜령 선생님 나와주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니 근데 이 호로고루 성이요, 저는 처음 봤거든요.
네.
이 남한에 남아있는 고구려 유적지, 이 얼마 안 되는 고구려 유적지잖아요.
네, 맞아요.
왜 이곳에 세워지게 된 건가요?
호로고루가 이곳에 세워진 이유는 옛날부터 자비령로라는 길이 있었어요. 이 자비령로는 평양에서 서울까지 가장 빠른 지름길이에요. 그런데 이 자비령로는 어, 황해 북도 어, 연탄군에 있는 자비령에서부터 시작돼서 어, 서울까지 가는 건데 어, 이 자비령로를 완성하자면은 반드시 건너야만 되는 강이 바로 이 임진강이에요.
네.
그런데 이 임진강은 대부분 주상절리 절벽에 막혀 있거나 아니면 수심이 깊어서 건너기가 무척 힘든 강인데, 이 호로고루 앞에 있는 여울은 비가 많이 오는 장마 때를 제외하고는 사람이 걸어서 건널 수 있고 말을 탄 채로 많은 군대가, 군사가 남쪽으로 도강할 수 있는 그러한 군사 전략적인 요충지이고 지리적인 요충지예요. 그래서 고구려는 이곳을 엄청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이렇게 호로고루 성도 지으면서 이 호로하, 호로탄 이 여울을 지키기 위한 성이 이 호로고루 성이죠. 네.
음, 그렇군요.
네네.
이름이 굉장히 특이해요. 왜 호로고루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되었는지 궁금합니다.
네, 맞아요.
어. 호로고루라는 이름이 조금 특이하기도 하고 색다른 느낌이 들잖아요.
네.
어떤 분들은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고, 이거 우리나라 말 맞아요?
네. 어.
저기 중국 오랑캐 말 아니에요? 이렇게 <laughs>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근데 알고 보면 쉬운 이름이죠.
옛날에 이 임진강은 지금은 그냥 두류산 남쪽 계곡에서부터 발원해서 파주까지 가는 이 강 전체를 그냥 임진강이라고 부르는데 옛날에는 구간 구간 이름이 달랐어요.
네. 아.
지금 태풍 전망대 있는 쪽에는 연강이라고 부르고 조금 더 내려와서 군남 쪽에는 징파강이라고 불렀어요. 그 뜻은 물이 아주 맑고 깨끗하다 해서 징파강이라고 부르고 또 임진강과 한탄강이 만나서 어, 임진강으로 흐르는데요. 그 만나는 이 합수머리 지점은 도간포라고 불렀어요. 그리고 이 호로고루 앞에 있는 이 강은 저쪽에서 보시듯이 강의 모양이 마치 호리병박을 닮았다 그래서 여기를 호로하, 호로탄 또는 호로강이라고 불렀어요.
아하. 아.
그래서 호로하 근처에 있는 성이다. 그래서 호로고루가 되었지 않았나 그렇게 보는데요.
이름의 유래도 알게 됐으니 이번엔 어떻게 성이 세워졌는지 해설을 듣기 위해 성벽 앞으로 이동했습니다.
고구려인들은 연천 지역에 흔한 현무암을 사용해서 이렇게 성벽을 쌓았어요. 이 현무암은 보통 이렇게 화산지대에 많이 있는 돌인데 구멍이 이렇게 있는 게, 네, 이게 현무암이거든요.
응. 뽕뽕뽕. 네, 있어요.
그래서 이 현무암은 다루기가 힘든 돌인데 고구려인들은 이 현무암도 잘 깎아서 다듬어서 성돌로 썼습니다. 그리고
어, 진짜 예쁘다.
임진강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이곳에 다루기 힘든 현무암을 깎아 견고하고 튼튼하게 성을 쌓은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었겠죠.
제일 높은 부분이에요. 성에서, 예, 성벽에서 제일 예, 이 호로화가 중요한 이유가 이 호로화 여기 강바닥이 드러나 보일 정도로 얕은 그러한 강물로 사람들이 걸어서 건너고 말을 탄 채로 도강할 수 있는 그러한 아주 중요한 지역이기 때문에 이곳을 놓고 어, 처음에는 백제가 이곳을 차지하고 있다가 그 다음에 고구려가, 신라가, 그 다음에 이제 고려시대 때까지 이곳은 어, 요충지였습니다. 발달하지 않았을 때 저쪽에서
삼국시대의 디엠지라 불리는 임진강을 사이에 두고 고구려, 백제, 신라가 벌였던 치열한 역사의 흔적이 이곳에서 유물로 발견됐는데요. 남한에서 발굴된 고구려 유물이라 더 소중하고 귀하게 느껴집니다. 성 바로 앞에 있는 홍보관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아산만에서 영일만 일대까지 이렇게 넓은 영토를 차지하고 있었죠.
이천십육 년에 개관된 홍보관에는 호로고루에서 발견된 고구려 유물의 모형들이 전시돼 있는데요.
이천 년대 초반부터 본격적으로 발굴 사업이 시작됐다고 합니다.
또 요거는 고구려 시대의 쇠찰갑인데 남한에서 완전체가 발견된 것은 처음 있던 일이었어요.
네. 아.
그리고 북한에서도 없었고, 그런데 무등리 이보르라는 곳에서
아, 오, 네.
유물을 통해 고구려인들의 지혜와 놀라운 기술력을 또 한 번 발견하게 되는데요.
이 쇠찰갑이 발견됐는데 그 부분은 여기 있고,
바로 건축 토목 기술입니다.
그 맨 밑 바닥은 이러한 구조는 앞뒤 균형이 맞지 않으면 허물어지기가 쉽다고 해요.
어.
그런데 천오백 년 가까이 흐른 지금까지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고구려인의 성 쌓는 기법이 그만큼 훌륭했다는 것이죠.
아는 만큼 보이고 자세히 봐야 귀한 걸 알게 되듯이 홍보관에서 해설사님의 설명을 듣게 되니 우리의 역사에 대해 더 깊이, 더 많은 걸 느끼게 됩니다.
자, 이렇게 고구려, 백제, 신라가 함께 공존해 있던 어떤 이런 역사적인 현장에 오니까요. 뭔가 감회가 굉장히 새롭거든요. 그리고 뭔가 이 남북 분단의 현실, 이런 것도 좀 새롭게 생각이 들고요. 오늘 함께 하셨는데 해설사님은 어떠셨나요?
지금 고구려의 유적, 유물 이런 것을 여기 홍보관에서 봤지만 북한에는 또 더 많은 유적이 있어요. 유물도 많고 음. 우리가 어, 좀 하루 빨리 가서 북한에 있는 어, 유적과 유물 그런 것을 볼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laughs> 맞아요. 정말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저도 감사합니다.
<laughs>
떠나기 아쉬웠는지 통이가 여기저기 다니며 기억하고 싶은 것들을 카메라 필름에 또 마음속에 저장해둡니다. 전쟁이 일어났던 과거의 호로고루에서 출발해 평화의 발걸음이 시작되는 두 번째 탐방지로 달려갔습니다. 연천에는 통일을 기원하며 만들어진 평화누리길 십이 코스가 있습니다. 군남 홍수조절지를 출발해 총 이십팔 킬로미터를 걷는 길인데요. 저희가 찾아간 장소는 십이 코스 신탄리역 바로 옆에 있는 고대산입니다.
지금 저희가 나와 있는 이곳이 바로 고대산 아니겠어요? 그런데 오늘 저희가 굳이 왜 이곳에 와 있을까요?
고대산은 평화누리길 십이 코스 중에 가장 막바지에 있는 산입니다. 남측 산행이 허용된 곳 중에 민통선과 제일 가깝고 분단 전엔 이곳을 통해 어, 금강산까지 갈 수 있었다고 해요. 민족 통일에 대한 염원을 담아 걸어보고자 이곳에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어머, 뭔가 어, 선생님 같았어요. 굉장히 똑부러지고 아주 멋진 답변 감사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통이도 함께 이 고대산을 즐겨보도록 할까요? 함께 가보시죠.
깨끗하고 맑은 공기 덕에 산행이 정말 즐거웠는데요. 기분 같아선 산 너머까지 계속 걷고 싶더라고요. 고대산은 남한에서 북한 땅을 가장 가까이 볼 수 있는 산이기 때문에 실향민이나 평화누리길을 걷는 등산객들이 많이 찾는다고 합니다.
어, 우와, 저기 뭐 영어도 있고, 뭐. 어.
정상에 서면 육이오 때 가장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던 백마고지와 철원평야가 한눈에 들어오는데요. 전쟁의 포화가 사라진 이곳에 새로운 미래가 시작되길 소망하며 산을 내려왔습니다.
아, 자, 이렇게 쭉 고대산을 걸어봤는데 어땠나요?
숨차고 힘든 여정이었지만 이 길을 따라 쭉 금강산까지 가면 어떨까라는 염원이 많이 느껴졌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정말 이 길을 따라서 쭉 금강산까지 가면 얼마나 좋을까. 통이도 금강산 가보고 싶죠? <laughs> 어서 빨리 통일이 돼서 금강산까지 쭉 가는 그날이 하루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마음을 담아서 마지막 장소로 이동해볼까요? <laughs> 이동! 자, 조심조심 걸어오세요.
고대산을 내려와 마지막 탐방지인 신탄리역 쪽으로 걷다 보면 산촌 생태마을을 만나게 되는데요. 물 맑고 공기 좋은 청정지역이기 때문에 별자리를 관측하는 프로그램 등 다양한 산골마을의 문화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고대산에 오시면은요, 고대산의 건강한 정기를 받으면서 트레킹도 가능하고요. 또 앞에 아름다운 공원까지 조성이 돼 있거든요. 산책도 가능하고요. 또 여기에서는 고대산의 산촌 문화까지 체험할 수 있는 체험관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모두를 함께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차가 다니는 큰 길을 피해 마을의 옛날 길을 걸었습니다. 휴전선 가까이에 있는 마을답게 곳곳에서 평화통일의 염원을 담은 주민들의 마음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장소인 신탄리역에 도착했습니다. 가시죠. 어, 음.
신탄리역은 휴전 당시 서울에서 원산까지 이어진 경원선의 남쪽 마지막 역이었습니다. 지금은 철원에 백마고지역이 생겨 마지막 종착역 자리도 내주었고 전철화 사업이 진행되면서 운행마저 중단돼 긴 휴식기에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한때는 이곳도 수많은 사람들의 온기와 발길이 머물렀던 곳이죠.
아, 어, 여기가 신탄리역이구나. 어머, 이게 지금 매표소인 것 같은데 아, 굳게 닫혀있네요. 역시 이렇게 열차가 운행이 돼서 북으로 가고 싶은 우리의 마음은 간절하지만 갈 수가 없습니다. 철마는 달리고 싶다. 예, 그 문구가 정말 절실하게 떠오르는데 일단 철마는 뭐 달리지 못하지만 열차는 운행이 되지 않지만 일단 저쪽에 철길이 있거든요. 철길이라도 한번 걸어보시죠.
기차가 오지 않는 한적한 철길을 영화 속 주인공이 된 기분으로 한번 걸어봤습니다. 사람들이 자주 다니면 없던 길도 생기고 다니지 않으면 있던 길도 사라지게 됩니다. 지금은 남과 북의 분단으로 끊겨진 길 위에 서 있지만 평화통일을 향한 마음을 모으고 발길을 모아 계속 걸어간다면 언젠가 평화로운 한반도로 향하는 길은 반드시 다시 열리게 될 겁니다. 그 길 위로 기차가 달리고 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지는 평화로운 한반도를 꿈꿔봅니다.
자, 오늘 저희는 이렇게 분단된 현실의 남과 북의 과거, 현재, 미래까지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다시 새 출발하는 느낌으로 경원선의 철도 중단점 표시판이 있는 이곳에 섰거든요. 오늘 이렇게 쭉 함께 하면서 기분이 어떠셨어요?
직접 와서 눈으로 보니 마음의 각오가 달라졌던 것 같습니다. 평화통일을 위해 과거에서 현재와 미래를 엿볼 수 있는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해요.
그렇군요. 통일은 어땠어요? 오! <laughs> 아, 좋았나 보네요. 아, 사진도 굉장히 열심히 찍던데 어땠어요? 좋았어요? 오! 네, 역사는 준비하는 사람들에게 대답한다고 하죠. 통일체험 현장 속으로 보시면서 여러분도 여러분의 미래를 확실하게 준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만 여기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호로고루 성에서 전쟁의 과거를 봤습니다. 고대산에 오르며 평화를 염원하는 남과 북의 현재를 만났습니다. 신탄리역 끊겨진 철로를 걸으며 다시 이어질 남북의 미래를 꿈꿨습니다. 다른 것을 이해하고 같은 것을 찾아가는 통일의 마음으로 함께 하겠습니다.